형, 아직 다이아 1이네.
저격이긴 해. 나한테 라이프 의식 태우지 마. 스치스러워. 킬킬킬킬킬킬.
아니 형, 탱딜 다 1 아니야?
물음표 잘 맞침. 근데 형은 정치하가 다르잖아. 만년 다닥이라 어깨가 다 내가. 킬킬킬킬킬킬.
에?
심지어 떨어지셨나요? 킬킬킬킬킬킬.
엥? 뭘 떨어져?
갈 길이 멀어 보입니다.
점수 몇 점 떨어졌는지 보여?
얘를 떨어지는 분들 킬킬킬킬킬킬.
형 왜 이렇게 화났어? 미안해.
엥? 이게 어떻게 원한 거야? 킬킬킬킬. 괜찮아, 다 스일이에요. 네 탱커 보고 말한 거긴 했는데 얻어 걸렸네.
엥? 나 딜러 하고 있어.
어, 전에 떨어진 거구나. 오케이.
다 1. 아니, 마스터 갈게. 너무 쉽다.
뭐 간 적이 있어야 알지 넌. 킬킬킬킬킬킬.
있는데?
어, 무렇게 시절. 그걸 마스터로 지내. 킬킬킬킬킬킬.
그게 이름이 따로 있는 거였어?
그럼 좀 그만 이름이 돼.
큐큐. 아, 오케이. 이제 마스터 갈게.
오케이 오케이.
지금 찍으면 인정?
인지요.
지금 찍으면 물로켓 아니죠?
킬킬킬킬킬킬 귀엽네.
큐큐. 뭐지?